안녕하세요. 오리궁뎅이입니다. 오늘은 게임에 대한 얘기는 크게 할 말은 없고요. 영상 다섯 개, 게임 영상 다섯 개 준비했는데 그렇게 크게 알려드리고 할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냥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최근 들어서 오리 유저가 조금씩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초보자 분들이나 오리를 아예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완전 기초부터 꽤 심화적인 내용까지 담은 강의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해요. 깊게 준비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그 다음에 아마도 완전 초보자? 완전 초보자분들을 위한 결투 강의 영상도 준비 중이니까, 물론 초보자가 있나 싶지만은 누군가는 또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 이 영상 자세히 보시면 저는 분강의 변신회복을 들고 있는데, 제가 자주 쓰는 재능이 한 다섯 가지 되는데 요새 엄청 골고루 막 써보고 있습니다. 지금 분강 변신회복 같은 경우는 진짜 재밌어요. 오리 중에 진짜 적극적으로 플레이하게 되는 재능입니다. 이번 판 순식간에 이 점을 땄는데 심야가 아니고 석양 재고네요. 요새 재고 매치업 하면서 드는 생각은 어, 생각보다 할만하다? 물론 유리한 매치업은 아니고 당연히 불리하긴 한데요. 이게 재능이나 룬, 그 다음에 맵에 따라서 나쁘지 않더라. 어, 저는 그리고 한 가지 개인적인 얘기를 하자면 저는 취준생인데요. 저는 어떤 신분일지 모르겠지만 자격증이나 그런 거 따실 거면 평소에 미리미리 따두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석양 피노키오입니다. 피노키오 같은 경우는 조금 할 말이 있는데, 피노키오도 상당히 상성상 재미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캐릭터예요. 쉬우면서도 어려운 캐릭터인데요. 워낙 우리 캐릭터도 독특하고 피노키오도 독특하기 때문에 뭐 굳이 굳이 상대법을 좀 알려드리자면, 피노키오는 대부분 도약을 들고 있는데 도약을 의식은 하되 구미만큼 빡세게 의식하지는 않고요. 어, 생각보다 피노키오랑 가까이 있으면 좋습니다. 거리를 다른 애들처럼 둬버리면은 피노키오가 오히려 때리기 좋아요. 그리고 피노키오 변신보다 우리 변신이 뭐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저 스완 상태일 때 좀 유리하게 끌어가는 게 또 상대법이라면 상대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다들 점심 뭐 드셨나요? 저는 오늘 지코바 치킨을 만들어 먹었는데 그냥 닭다리살이나 사셔가지고 유튜브에 지코바 만드는 거 검색하시면 오백사십사만인가? 그 영상이 있어요. 똑같이 따라하시면 진짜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환 상태에서 장외에 나갔을 때는 항상 난간을 타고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엔간한 상황에서. 그리고 더키는 삼 라운드가 제일 중요한데 뭐 그 이유는 나중에 강의 영상에서 한번 얘기, 얘기하는 걸로 하고, 지금 이 재충전을 쓴 이유도 재충전 최적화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강화 평타가 아닌 일반 평타는 진짜 임시 방호 끼고 맞으면 딜이 아예 안 들어오거든요. 그거 이용해 주셔서 임시 방호를 활용하면 좋겠죠. 맞기 직전에. 이번엔 정오 제페타인데 정오 제페타한테는 난간 싸움을 많이 걸면 안 돼요. 낙사로 죽진 마세요. 그냥 이렇게 터져 죽더라도 요거는 좀 실수죠. 생각 안 하고 있었던. 아, 그리고 제가 오리로 막 이것저것 도약도 써보고 저항도 써보고 막 이러는 컨텐츠도 해보고 싶은데 이 계정의 오리가 오천 판의 승률이 칠십삼 퍼센트가 넘어요. 거의 칠십사 퍼센트. 그게 좀 아까워서 고민을 <laughs> 잘 해보겠습니다. 제페타 같은 경우는 심야를 제외하고 석양 정오맵에서는 상성이 반반 정도 되는 것 같기 때문에 제페타 만나면 재밌어요. 아, 그리고 옛날에는 슈퍼점프에 슈아가 없었는데 지금은 있거든요. 근데 제 장점 중에 하나가 스펠 체크하고 대항하는 거라 옛날에 슈아 없었을 때 슈점을 막기 위해서 점평을 쳤었는데 아직도 그 버릇이 남아 있습니다. 바나나가 있는데 그냥 막 들어와 버리네.
참고로 어, 제가 오리 강의 영상 챕터별로 나눠서 영상 올려본다 그랬잖아요. 준비 중이라 그랬잖아요. 거기서 다시 한번 설명할 거지만 바나나가 삭제되고 다시 포션으로 돌아온다면 더키는 간접 상향입니다. 이번에 유월 이일 패치로 우치랑 신속이 너프를 먹는데요. 뭐 한층 게임이 수월해지지 않을까. 아주 좋습니다. 또 순식간에 게임이 끝나고 다음에는 정오 하멜린인데, 하멜린은 너프 먹고 나서 진짜 생각보다 많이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옛날처럼 막 구 대 일 이 정도는 아니지만 아직도 불리한 건 맞습니다. 그래서 하멜린은 훨씬 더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지스보다는 점스로 오리를 끌 생각을 더 하셔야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불굴 칠 레벨이 아니면 더키를 상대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아무리 하멜린이라도. 한 방에 죽었으니까 불굴 칠 레벨이 아니겠죠. 이런 안타까운 상황, 더키 중전에 몸이 갈려버리는 상황. 뭐 꼬우면 칠 레벨 써야죠 뭐 어떻게. 하멜린은 구미처럼 내 스킬과 상대 평타, 내 스킬과 상대 스킬 이런 식으로 일 대일로 교환하면서 더키가 운영을 해나가는데 그게 불가능해서 불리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스가 캔슬되는 경우가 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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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찌저찌 또 이겨버렸어. 이번 거 재미없다 그랬죠? 그냥 보세요. 이번에는 또 정오 구미인데 거리 조절 잘 하시고 스킬하고 평타 교환할 준비하시고 이런 식으로 교환각 계속 봐주시고, 심리전이에요. 어떨 때는 그냥 떨어지고 어쩔 때는 빗자루 던지고 떨어지고. 아, 그리고 제가 요새 자동 조준을 한번 끄고 해보고 있는데 가끔씩 어, 더키 빗자루가 너무 안 맞아. 그거 잘 맞출 자신 있으면 하는 게 좋아요. 스완이 말도 안 되게 세집니다. 그냥 점평 보이는 대로 치면 다 맞아. 그 다음에 스완 변신했을 때 이런 식으로 공격적으로 스완이 좀 익숙해지신 분들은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낙사각을 좀 볼 수 있는 맵에서는요, 상대가 저런 식으로 약간 뚜벅이 캐릭터 일 때 이동기가 빠지잖아요. 예를 들어 구미 같은 경우는 궁극기죠. 궁극기가 빠졌을 때는, 한마디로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대충 재충전 쓰면 못 올라오죠, 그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 장외에서 장내로 들어갈 때 상대가 추가타를 쓸 것 같으면 빗자루를 쓰면 안 되는데 뭐 그걸 모르니깐요. 이지선다 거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또 게임이 끝났습니다. 네, 오늘은 뭐 크게 알려드린 거는 없었고, 제가 앞으로 오리 하시는 분들이 좀 더 편하게, 그 다음에 좀 많은 정보를 제 채널에서 얻어가실 수 있게 동영상에다가 타임라인도, 타임스탬프라고 하나요? 그것도 설정해두고 할 테니까 어, 오리로 이 캐릭터 어떻게 상대하는 거지? 라든지 뭐 어떤 좀 내가 잘못하는 것들이 있지? 라는 생각이 드실 때마다 편하게 찾아와서 보실 수 있도록, 혹은 오리를 안 하더라도 이 사람은 게임 어떻게 하나 편하게 구경하실 수 있게끔 동영상 꾸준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쿵바!